반갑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양띠님들의 양력 7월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예, 절기로서는 소서달이 되고요, 월주로서는 바로 정미월이 됩니다. 소서달은 뭡니까? 이제 작은 더위가 시작되는 그런 달입니다. 그죠? 또 양띠가 양달을 맞이했죠. 그래서 좋은 우군들이 많이 생기고요, 친구도 많이 생기고, 남사친, 여사친도 많이 생기고, 또 이렇게 내가 좀 부족한 데서 누가 채워주고 누가 도와주는 그런 또 멘토가 생기고, 또 좋은 철학자도 만나고요. 이러한 경사도 많이 일어나는 그런 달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력 1, 2, 3월, 음력 4, 5, 6월, 음력 7, 8, 9월입니다. 음력 10월, 11월, 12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운세를 나누어서 올려드릴까 합니다. 태어난 월로 음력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서 달에는 뭡니까? 이제 양도 그죠? 좀 쉬어가는 그런 또 계절도 되겠죠. 지금까지 6개월을 엄청나게 달려왔지 않습니까? 예, 원래 양띠님들이 굉장히 좋은 해거든요. 특히 재산이 많이 증식되고 그런 해가 되는데 7월달 운세는 어떨까 살펴보겠습니다. 예, 운세에 앞서서 예, 팔봉쌤TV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셔서 매달 올리는 예, 운세를 같이 함께 해보시죠. 더 큰 보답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음력 1, 2, 3월에 태어난 분들 뭡니까? 이달에는 뭡니까? 부동산 취득, 이렇게 시험 이런 거죠. 양띠님들도 원래 그 당선된 분도 상당히 많으시죠. 그죠? 특히 그죠? 67년생들이 굉장히 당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예, 원래 양띠님들이 승진 그런 운이 있죠. 또 이 정미 원래는 임인년이죠. 임인년에는 우리가 정림합목이라 그래서 예, 어떤 뭡니까? 그러한 어떤 운세, 그죠? 특별히 당선, 합격, 승진, 임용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좋은 달을 계속 맞이하고 계시고요. 또 양띠님들 좀 욱하는 이런 게 좀 있으니까 너무 투자할 때 몰입해서 하지 마십시오. 또 너무 또 심하게 사람을 잘 믿고, 그죠? 이 마음이 너무 좋으시니까 거절을 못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너무 잘 믿어서 참으로 탈이 생기고 손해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좀 한쪽 귀를 좀 막는 게 좋겠고, 유혹을 좀 조심하시고요. 또 한 곳 몰입하는, 절대 몰입하는 투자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래는 꿋꿋이 이래 곳간이 지금 채워지고 있고, 좋은 님을 만나고, 또 임신 안 되면 임신이 되시고, 또 승진이 기다리면 승진운이 있고요. 그래서 1, 2, 3월생도 아주 좋은 예, 그런 운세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조금 위장병이라든가 이런 혈압 좀 조심하시고요. 1, 2, 3월생은 검은 거 많이 드시고 푸른 거 해초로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고, 저 강가나 이렇게 더운 여름이니까요, 시원한 계곡으로 가시면 더 도움이 될까 합니다.
자, 음력 4, 5, 6월생 양띠님들은 뭡니까? 지금까지 소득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죠. 그러나 이달에는 조금 쉬어가는 그런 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양띠가 양달을 태어나서 양달을 맞이하니까 주변 사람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뭐 회유, 건유, 부탁 뭐 이런 게 들어오거든요. 특히 이달에는 부탁이 많이 들어오는 달인데 절대 사양하시기 바랍니다. 양띠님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거절을 잘 못해서 특히 부탁에 no를 못해서 손해를 많이 봅니다. 이달에도 가까운 사람이 아마 부탁이 들어올 건데 절대 사양을, 정중한 사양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협심증이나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이런 게 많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검은 걸 많이 드시고, 그죠? 물도 많이 드시고 이런 거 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또 검정쌀, 검정콩, 검정깨 이런 걸 많이 드시면 더욱더 마음이 좀 가라앉고 하는데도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너무 강장제, 붉은 거를 고기 종류는 많이 드시면 오히려 감정 기복이 좀 더 심해져서 또 도움이 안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평소에 물가에 많이 가시고 물을 많이 좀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 항상 물 투자할 때도 물 가까운데 투자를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음력 7, 8, 9월생들은 양띠님들 이제 올해도 소득이 지금 가득하고 금전운 사업운이 굉장히 좋아지고 또 좋은 님을 만나고 좋은 멘토도 만나고 좋은 철학자도 만날 그런 운세에 지금 와 있어서 이달에도 굉장히 좋은 달이 되고 승진이라든가 또 취업이라든가, 그죠? 혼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또 외로운 분들은 남사친 여사친이 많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7, 8, 9월생들은 음력에 태어난 분들은 좀 신경통이 많고, 그죠? 또 외로운 분이 상당히 많고, 그죠? 또 두려움이 이렇게 협심증, 두려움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 피부병이 많죠. 탈모도 많고 그런 거에서도 이달은 좀 벗어날 수 있고 좋은 의사님이나 좋은 약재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에 있어서 좋은 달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력 10월, 11월, 12월에 태어난 분들은 겨울태생이죠. 겨울태생은 양달이 돼서 음력 10월생은 특히 이달에 굉장히 좋죠. 승진, 혼사, 그죠? 매매, 그죠? 이런 것들, 뭐 부동산 취득 여러 가지가 좋은 일이 있고 또 자식이 안 되는 분은 자식 임신이 될 수 있는 그런 달이라서 좋은 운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금전운이라는 사업이라든가 모든 게 지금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겨울생들입니다. 이달에도 대박이 계속 이어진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은 주로 전립선, 그죠? 그다음 부인과 질환 뭐 이런 거, 그죠? 또 이렇게 뭐 외로워서 오는 우울증 이런 게 좀 있고 탈모, 피부병 이런 게 있죠. 그런 것에도 좋은 의사를 만날 수 있고 좋은 약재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라서 이달에도 굉장히 좋은 운이 지속이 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양띠님들 이렇게 양력도 7월 운세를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원래 특히 무리한 여름생들 무리한 투자하지 마시고요. 또 1, 2, 3월생들 부탁을 또 정중히 좀 거절하시고 4, 5, 6월생들 마찬가지인데 이달에는 또 부탁이 들어오니까 좀 거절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 또 유혹에는 자꾸 길을 얇아지니까 예, 조금 길을 막고, 그죠? 이 사람이 내인데 왜 이래 왔을까? 왜 이런 부탁을 하지? 반대로 우리가 역지사지라 그러죠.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거기에 진실한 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띠님들 7월 운세를 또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늘 나날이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인연 부탁드리겠습니다.